이런 걸 푸는데 시간을 낭비하시면 안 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한성시대 백제의 대외 교역에 대한 서술로 옳은 것은, 자, 어디에서 출제했죠? 서울시 7급이에요. 이건 이제 서울시 박사를 만들겠다는 거죠. 중국으로 향하는 항로 중 가장 많이 이용된 항로는 한반도 서남부 지역을 출발하여 중국의 강소성, 절강성을 목적지로 하는 노선이었다. 백제 일본의 항로는 한반도 경기도 지역에서 출발하여 일본의 규슈 서북부 지방을 목적지로 하는 항로였다. 백제 지역에 출토되는 서진의 전문 도기와 동진의 청자는 중국과의 활발한 대외무역이 전개되었음을 알려준다. 바다를 바라보는 위치에 만들어진 태안 마애 삼존불은 항해의 안전을 지켜준다는 믿음에 따라 관음보살의 부처를 좌우에 배치하고 있다. 부안 죽막동 제사 유자 예샤장 이런 게 안 된단 말이야. 이런 걸 보면. 이런 거는 가볍게 터치하고 넘어가는 거야. 아, 이건 내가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아, 이거 농담하는 거 아닌데 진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시간을 투자하지 마라. 여기에 시간을 투자할 시간에 확실하게 출제 비중이 높은 거에 시간 투자를 집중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100점 맞는다고 합격하는 거 아니다. 우리는 합격이 목표지 한국사 100점이 목표가 아니다. 한국사를 이런 문제까지 다 공부해서 100점을 맞으면 사회는 45점이 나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맞추려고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안 돼. 이런 문제. 이건 정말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합격이지 한국사 100점이 목표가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의 목표도 저랑 같다고 봐요. 저는 여러분들의 합격이 목표지 여러분들을 100점을 만들어서 저의 이름을 높이는 게 저의 목적이 아니에요. 합격이 목표예요. 합격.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러니까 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를 철저하게 버리는 작업도 필요해요. 그럼 이런 문제를 기출문제에다 왜 넣어놨느냐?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경험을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실전에서 나왔을 때도 당황스러워하지 않고 문제를 빠르게 그냥 해서 찍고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실전 동형 들어가면 이런 문제가 곳곳에 박혀 있는데 이런 문제를 넘기는 연습도 필요하지만 이 안에서 선지 중에서 우리가 봐야 할 선지도 있어요. 지금 여기는 이제 봐야 할 선지가 없어서 넘긴 건데 봐야 할 선지는 또 봐야죠. 이제 그런 것들 연습을 하는 거예요. 실전 동형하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도 했더니 실전 동형하면 아 이게 문제 아 넘겨, 아 넘겨, 뭐 시야 10문제씩 넘기면 안 돼. 그건 공부가 안 돼 있는 거야. 알겠어요? 아니, 다 만점 방정 문제구나 막 이러면서 막 넘겨. <laughs> 그건 안 돼. 그러니까 두세 문제 안에서 어떻게 돼야지 두 문제가 너무 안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공부 한창 하는데 실전 동형 들어갔는데 자기가 안 한 거는 다 만점 방정 막 넘기면 안 되고 봐야 될 것도 있단 말이야. 이런 건 보지 마세요. 자, 5번. 다음 그래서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걸 골라라 그랬어요. 자, 이제 문제 풀 때 제가 이제 익숙해져야 되는 것들 몇 개씩 정리를 할 텐데 발문이나 자료의 시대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시대 일치 불일치를 물어보는 문제가 90%예요.
그러니까 발문에 만약에 시대적 조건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자료에 이렇게 나오면 제일 중요한 건 시대 일치 불일치를 묻는 거야. 그러니까 이 중에서 읽어볼 것도 없어. 이 중에서 삼국시대에 일어나지 않은 것이 답이야. 근데 이런 연습이 안 되면 자꾸 자료를 다 읽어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문제의 취지가, 자 보세요. 삼국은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었다. 각 나라는 군사력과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 농업생산력 증대에 많은 관심을 기울였다. 땡땡땡 등 여러 정책을 실시하자 농업생산이 증대되어 농민 생활도 점차 향상되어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아, 이게 농업생산력 증대와 관련돼 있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그 주제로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음. 시대가 안 맞아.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정전은 통일신라 성덕왕 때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 말이 안 돼, 이게. 이건 다 말이 돼요. 우경을 장려했다. 철제 농기구 보급됐다. 수치제도를 정비했다. 다 삼국시대 때의 어떤 여러 정책을 실시해서 농업 생산력 증대를 만들어낸 것들이라고 볼 수 있죠. 이거와 비슷한 문제가 또 이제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것도 똑같은 문제죠. 다음 그래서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보기에서 고른 것. 여기 또 뭐 들어가 있어요? 삼경은 그럼 뭐 제껴? 이거 제껴 일단. 그 다음에 숭어 우대, 우리는 이런 적이 없어요. 중농억상이잖아. 그렇죠? 우리나라는 수공업을 장려하고 국가 입장에서 그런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볼 게 없어, 사실은 이런 문제는. 근데 수험생분들께서 이제 읽다 보면 이게 농업 생산력 증대와 관련된 걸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쏟는 거죠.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런 문제는 많거든요. 발문이나 자료에 시대가 언급돼 있으면, 아닌 경우도 있는데 시대가 들어있으면 보통 시대의 불일치나 일치를 찾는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 자료에서 제일 중요한 건 농업 생산력 증대를 위해서 어떤 조치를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털어도 다 똑같은 답이 돼요. 삼국시대의 경제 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라. 그러면 기역 디귿이 답이야. 니은 리을은 삼국시대에 대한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문제를 바꾸더라도 삼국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